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마열혈tv 서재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보신 후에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늘 리뷰할 책은 오늘은 2022년 6월 19일 일요일 Sunday입니다. 벌써 책 리뷰가 172번째네요. 172번째 숭고 sublime 조숙의 파란북에서 나왔고요. 나온 날짜는 2020년 5월 30일이고요. 가격은 16,000원입니다. 좋은 책 보내주신 조숙의님, 파란북 출판사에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 책을 읽게 된 계기는 평소 법학이나 자기개발 서적 위주로 리뷰를 하면서도 마음 한편으로는 예술가의 고뇌, 인간에 대한 애정, 존재에 대한 통찰 등이 궁금했는데요. 마침 좋은 책이 출간되고 서평단으로 뽑혀서 바로 받고 읽고 리뷰하게 되었습니다. 좋은 책 보내주신 조숙의님, 파란북 출판사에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빠르고 차분하게 두 번 읽고 리뷰를 시작합니다. 이 책의 장점 혹은 강점은 매우 많습니다. 하나씩 이야기해보자면 3-1 예술가의 고뇌와 작품 만들기에 관한 진지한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평소에 자주 접할 수 없는 전문 분야라 관심있게 그리고 차분하게 보았습니다. 이 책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3-2 천주교 이야기를 많이 해주십니다. 그리고 천주교 작품도 많이 만드셨고요. 저 역시 천주교와 관계가 있는데요. 저의 8대조 할아버지이신 다산 정약용 선생님, 그리고 신유박해 때 순교하신 정약종 할아버지, 그리고 194페이지에 나오는 유소사 할머니, 193페이지의 흉상의 모델이신 193페이지 저희 7대조 할아버지이신, 그리고 정약종님의 자제이신 정하상 할아버지 등등 많은 관련이 있습니다. 어린 시절에 집안 어른분들께 들었을 때와는 별도의 책으로 만난 조상님의 소식은 묵직하게 다가오네요. 3-3 작품이 사진으로 많이 게시되어 있습니다. 직접 가서 보지 못하는 팬과 이제 접하는 문외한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3-4 매우 절제된 언어로 쓰여 있습니다. 쓰시면서 예술 작품을 만드는 듯이 정성이 많이 들어가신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3-5 읽으면서 혹시 저자의 중요한 의도를 파악하지 못하거나 예술가의 전문적인 단어를 몰라서 이해를 못할까봐 조금 자세하게 읽어보았습니다. 저자께서도 최대한 쉽게 독자를 배려하여 쓰신 것이라 생각될 정도로 애정어린 배려가 많이 느껴집니다. 이 책의 단점 혹은 약점은 없습니다. 차후 추가 출간을 기대해봅니다. 아울러 많은 예술가분들께서도 더 많은 독자에게 다가가는 방법으로 책을 쓰시거나 방송에 나와주시거나 유튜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을 추천합니다. 불안과 기만 속에 살아가는 현대인에게, 숭고 의미를 알고 싶은 분께, 예술이 궁금하신 분께, 무언가 고민 중인데 그것을 어찌 풀어야 할지 모르는 분께, 모두에게 모두에게 추천합니다. 모두에게 모두에게 추천합니다. 제 방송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많은 힘을 얻습니다. 더욱 좋은 방송 만들어가 보겠습니다. 좋은 아이디어나 건설적인 비판은 제 아래 남겨주시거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적극 참고하겠습니다. 저는 댓글을 모두 읽고 답을 달고 있습니다. 늘 고민하고 해결책을 모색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내용을 주변 분들과 공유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퍼가셔도 좋고요. 출처는 꼭 사마열혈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좋은 책 소개는 사마열혈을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동반 성장하고 싶은 사마열혈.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읽기 전에 구독을, 읽고 나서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늘은 172번으로 불안과 기만 속에 살아가는 현대인에게 숭고 sublime 조수희님께서 만드셨고요. 파란북 출판사에서 나왔습니다. 화이팅입니다.